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둑희성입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이천이십사 중국 갑조리그 십이 라운드 박정환 선수와 리쉬안하오 선수 경기 준비했습니다. 오늘 대국은 장고대국입니다. 각자 두 시간이 주어지고요. 초읽기는 일 분 오 회입니다. 박정환 선수의 흑번으로 하이라이트 감상하시죠. 네, 흑은 양화점 출발했고요. 백은 화점과 소목. 네, 이곳까지 리쉬안하오 선수가 백을 잡게 되면 항상 이 포석을 둡니다. 이제 상대가 이제 양화점일 때 전용 포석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여기서의 선택이 여러 가지인데요. 음, 박정환 선수의 오늘의 선택은 눈목자였습니다. 실전에 잘 등장하지 않는 수법인데요. 연구가 사전에 충분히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에이아이 골락시는 날일자를 얘기합니다. 삼삼 들어가는 진행, 실전과 동일한 외길의 수순이죠. 이랬을 때 날일자와 눈목자의 차이를 비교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날일자는 다음에 이 화점 자리가 좋은 자리로 남게 됩니다. 화점 자리를 두었을 때 굉장히 안정적이고 넓은 모양을 가져갈 수 있겠죠. 자, 실전으로 가볼까요? 실전도 눈목자를 두고 삼삼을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되었을 때는 귀가 조금은 허술한 반면에 변 쪽으로 한 칸이 더 와 있기 때문에 이 화점 자리가 좋은 자리는 지금 아니죠. 오히려 더 넓게 키워갈 수 있는 상황이 됐고, 화점 자리가 급한 자리가 아니다 보니까 다른 곳을 오히려 더 선점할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눈목자 굉장히 또 참신하고 어울리는 수법 같습니다. 자, 여기서 에이아이 베스트 수법인데요. 이 장면에서 절의 추천수가 재밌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어깨 짚는 게 이제 절의 세 번째 정도에 나오는 추천수인데요. 골락시로 보면 한 두 번째 추천수입니다. 굉장히 유력한 수라고 볼 수 있겠죠. 밀어두면 한 칸 뛰어서 활발한 진행이죠. 자, 여기서 절에는 여기를 얘기합니다. 막으면 한 칸, 이 모양을 흑의 입장에서는 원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 아래로 가게 되면 막아주지 않고 이런 식으로 눌러가서 진행을 하게 되면 백의 입장에서 조금은 기분 좋은 초반이 됩니다.
끼어가는 것도 선택할 수 있는데요. 단수와 아래쪽, 위와 아래의 단수를 생략을 하고 여기를 붙이는 타이밍이 좋아서 이 순간에 확률 차이가 꽤나 많이 벌어지게 됩니다. 어떤 곳을 막느냐에 따라서 단수의 방향이 달라지는데요. 귀로 막고 이때는 위로 단수를 칩니다. 귀에서 어느 정도의 삶을 확보하고 이곳을 잇게 되면 흑이 조금은 당한 형태, 시작 확률보다 백에 한 오 퍼센트 정도 올라간 참고도입니다. 절해가 제시한 멋진 수법이죠. 이후에 절해로 계속 연구해보면 네, 여기까지가 이제 절해입니다. 이후에 골락시로 이어서 연구했을 때 밀고 끊고 늘고 늘고 하나 눌러갔을 때 하나 젖혀두고 손을 빼는 것이 좋습니다. 교환하고 막고 뒷맛을 남겨둔 채로 밀어가서 이곳을 살립니다. 지키고 한 칸 뛰는 정도. 이렇게 되면 시작보다 백의 확률이 아주 근소하게 올라갔습니다. 뭐 한 영 점 삼사 정도 올라갔을까요? 예. 음, 백의 입장에서 뭐 둘 수 있는 변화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제가 판단하기에는 백이 이 정도면 잘 된 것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이 변 쪽에서의 타개가 괜찮아 보입니다. 일단은 골락시로 연구를 해보면 이 절해가 추천하는 이의 자리는 뭐 베스트 수법은 아니다 라고 골락시는 판단합니다. 그래서 어깨를 짚어왔을 때 골락시 채선은 여기를 두는 겁니다. 막을 때 밀고 한 칸 띄고 하나 교환하고 날일자. 날일자는 한 칸 띄어서 백은 눌러가고 흑은 밀어서 키우고 백은 하나 밀어두고 느는 것까지. 이렇게 되면 뭐 서로 그냥 무난하게 두어진 것 같습니다. 시작보다 백의 확률이 뭐 약간 떨어진 정도인데요. 뭐 큰 의미는 없어 보이고요. 일단은 이 정도라면 네, 서로 잘 어울려 보이네요. 네, 제가 보기에도. 그러니까 어깨 짚어가는 것도 이제 충분히 생각할 수 있는 수법이었던 거죠. 네, 에이아이 뭐 골락시 절의 베스트입니다. 네, 넓은 자리. 자, 여기서 이 자리를 갔는데요.
이곳은 골락시는 여기를 얘기하는데 진행 확률은 최선은 아닙니다. 일단 보시죠. 눌러두고 자, 이렇게 둬서 넓게 두는 것이 좋습니다. 오선으로 두고 있죠. 늘어서 침착하게 응수를 물어보고요. 붙여가고 늘고 다시 막아갑니다. 침투하고요. 이 정도까지의 진행. 에이아이는 일로 날일자 저공 비행했을 때 서로 최선이라고 보고 있는데요. 백의 기준에서는 골락시 확률이 시작보다 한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내려갔습니다. 일의 날일자는 베스트 수법이라고 얘긴 하지만 진행 확률은 최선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절에는 이 붙이는 수를 얘기하고 있는데요. 열어두고 여기서 이렇게 호쾌하게 행마를 합니다. 하나 눌러두고 삭감을 가고요. 들여다보는 수에는 다시 흑도 응수타진을 하네요. 굉장히 좀 어려운 진행인 것 같습니다. 이제 절에는 붙이는 수를 얘기했는데요. 골락시도 이후에 이어서 진행을 해보면 이 진행까지가 골락시가 최선이라고 얘기하는데 음, 골락시 확률도 아주 미세하게 올라갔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여기를 붙이는 게 현재까지 상황에서는 최선으로 보입니다. 이 수는 감각적인 수이긴 하지만 실전의 이 수법이 워낙 좋았습니다. 그래서 어, 확률이 조금 내려간 수가 됐는데요. 흑이 이렇게 받아두면 백이 여기를 물어봐서 네, 백의 타개가 잘 된 모습이죠. 이렇게 붙이게 되면 백은 여기서 이런 식으로의 가벼운 행마를 합니다. 네, 이런 정도로 하나 받아주는 순간은 백은 가벼운 행마를 해서 백 입장에서는 확률이 나쁘지 않습니다. 받아주는 것도 지금 상황에서는 최선은 아닙니다. 실전의 이수가 너무 좋았고요. 붙여서 진행을 하는 것은 일견 보기에 당연한데 그래도 확률적으로는 여기를 하나 젖혀두고 이렇게 물어보는 게 확률이 높습니다. 음, 근데 여기서 보통은 받아주는 게 음, 일감이기도 하고요.
뭐 여기를 두는 게 뭐 당연해 보이는 건데 한 점을 따내버립니다. 오히려 전투를 유도하는 수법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생각하기 좀 어렵죠. 끊어가고요. 막습니다. 공격에는 기세로 반발, 다시 한 칸 띄어서 압박. 서로 이제 갈 길을 가고 있죠. 흑 모양이 방대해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큰데요. 백은 이 공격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음, 일단 실전에 붙여서 진행을 하는 것보다는 백의 이 진행이 최선이라고 골락씨는 얘기하는데요. 시작 확률보다는 이미 오 퍼센트 정도 떨어진 상황이고요. 흑의 입장에서 충분히 둘 수 있는 참고도입니다. 붙였죠. 입구자로 탄력적인 수를 뒀는데요. 만만치 않은 수법이었고요. 흑의 응수가 꽤나 어려운 장면이었습니다. 입구자로는 여기를 젖히는 거를 에이아이 베스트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근데 끊고 이 젖히는 게 너무 아파요. 단수치고 붙여서 큰 집을 완성시켰죠. 응수타진 후에 이 정도를 최선이라고 얘기는 하는데 골락씨가요. 음, 이미 확률 자체는 시작보다 백의 확률이 내려간 상황이고, 그리고 제가 느끼기에도 일단은 실리적으로 흑 쪽에서 굉장히 커 보이는 느낌을 지울 수는 없습니다. 자, 여기서 막는 수 한번 볼까요? 이것도 사실 만만치는 않아요. 이었을 때 막고 나왔을 때 여기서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냥 막으면 단수 쳐서 이, 이어야 되는 축입니다. 곤란하죠? 한 수만 삐끗하면 여기서 흑이 이상해집니다. 여기를 젖히는 수가 좋습니다. 축이 걸려 있으니까 젖히는 순간 그때 막죠. 단수 치면 여기를 단수 치고 휘돌이 치는 모양이 좋습니다. 따내면 이렇게 두고 이어서 축이 안 되는 모습이죠. 모양이 무너지긴 했습니다만 백의 지금 생사가 더 위험하기 때문에 흑 쪽에서 잘 된 그림입니다. 그러면 이 정도로 타협을 해야 합니다. 잇고 붙이고 네, 이 정도인데요. 이미 시작보다 확률이 한 칠, 팔 퍼센트 내려가기도 했고, 좀 전에 이제 세 점을 버리고 중앙을 두었던 그 변화보다도 약간 확률이 낮기 때문에 뭐 이 변화는 흑 쪽에서 충분히 둘 수 있습니다. 네, 입구자를 뒀을 때 이 날일자가 에이아이 한 추천 이 등수 정도 됐었던 것 같은데 사실상 이 수가 최선입니다. 절에는 여기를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 정도, 네, 이 정도를 얘기합니다. 근데 이 붙이는 순간, 골락시로 연구했을 때 붙이는 순간 확률이 흑 쪽에서 많이 내려가요. 이 붙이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끼워서 진행을 할 때 여기를 하나 단수치고 붙여서 패를 진행시킵니다. 아, 여기 따내기 전에 흑도 하나 따내는 걸 먼저 키운 다음에 따내죠. 다음에 단수치고 따내고, 단수 칠 때 이 패는 계속 받을 수가 없습니다. 따내고요. 따내고, 네. 이 진행이면 백이 확률이 시작보다 한 사 퍼센트 오히려 역으로 올라갔어요. 계속 이제 확률적으로 밀리고 있는 상황에서 흑 쪽에서 주도권 가져가고 있는데 여기를 지키는 정수를 두게 되면 이 붙이는 수가 호수가 돼서 요 교환이 되는 순간에 이 흑이 압박을 받고 있고 집 차이가 많이 나서 백 쪽에서 확률이 올라갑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날일자가 정수입니다. 붙였죠. 이 수법은 맥점인데요. 여기서 최선은 이것을 두라고 하는데 사실 이 변화도 흑 쪽에서 충분히 둘 수 있어서 예, 단수 쳐서 강하게 둡니다. 음, 백의 입장에서는 단수를 치고요. 단수 치고 패를 해야 되는데요. 그때 막아버립니다. 따내고 늘고 삶을 확보하고 급소 두고 살고. 근데 살긴 살았는데 안쪽에서 두 집 내고 살아서 뛰는 정도까지 두게 되면 아래쪽에 흑 진영이 굉장히 모양이 좋죠. 흑이 우세합니다. 최선을 백이 둔다고 해도 흑의 우세는 변함이 없는 참고도가 나옵니다. 붙였는데요. 여기서는 이제 늘었는데 이곳을 늘었으면 조금 더 어, 우세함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젖히고 맞고요. 밀어갑니다. 붙여서 전투를 하죠. 네, 이건 보기에는 굉장히 난해해 보이는데 결과는 세 점 버리고요. 이곳을 흑이 가져가는 변화가 됩니다. 중앙 쪽에 아직 좀 당하는 게 있고 여기 차단이 좀 남아있어서 백은 이후에 이 두터움을 바탕으로 공격을 위쪽을 해야 되는데 쉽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흑 쪽에서 우세한, 꽤 우세한 변화도입니다. 그냥 늘었죠. 이제 늘었을 때도 여기 너무 늘고 싶은 자리인데 그래도 여기를 두는 게 더 좋았다고 합니다. 둘 때 밀고 막는 것은 젖혀 이어서 이 진행이라면 여기는 조금 당하긴 했지만 위쪽에 미는 자세가 워낙 좋아서 흑 쪽에서 주도권을 계속 가져가는 진행입니다. 여기 느니까요. 젖히고 이 끊는 타이밍이 좋아서 국면은 백도 해볼 만해졌습니다. 이 장면에선 두 가지 수법을 최선이라고 얘기합니다. 실전의 한 칸 띈 수는 확률이 좀 내려가는 수법이었고요. 일단 우선 이어서 두는 것도 확률적으로 나쁘지 않아요. 이렇게 두고 뛰고요. 네. 붙이고 젖혀서 압박하면 여기를 급소를 가서 일단 삭감을 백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 그림이 제가 이제 이후에 보여드릴 이제 흑의 최선이라고 보여드릴 그림하고 확률 차이가 한 영 점 이삼 퍼센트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오히려 뭐 이 진행이 좀 간명할 수 있습니다. 흑의 입장에서. 근데 여기서 최선은 단수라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기세인 거죠. 백도 단수치고 막아갑니다. 이때는 흑도 끊어가고요. 하나 단수 쳐서 밀어둔 다음에 끊어갑니다. 패를 노리고 있죠. 하지만 뭐 당장은 패가 없기 때문에 늘어두고 패를 계속 노립니다. 이런 식으로 진행하는 것까지가 여기를 끊었을 때 최선인데요. 어, 지금 시작 확률은 백이 시작보다 한 영, 한 이 퍼센트 정도 내려갔는데 백 쪽에서 많이 확률을 회복한 모습입니다. 이 정도라면. 물론 뭐 아직도 흑이 둘만 하고요. 근데 실전에는 이렇게 뜨는 순간에는 오히려 역전이 됐어요. 다시 한번 갈수해야 되는데 당했죠.
여기까지가 일단락이 됐습니다. 어, 흑이 선택을 잘해서 백의 응수타진에서 어, 주도권을 가져가고 있었고 어, 우세한 상황을 만들 수 있었는데 어, 여기 끊는 이 타이밍을 허용한 것이 일 차적으로 아팠고 그 이후에 응수 자체가 조금 더 좋은 길이 있었는데 지금의 이 진행은 오히려 백이 시작 확률보다 꽤 많이 올라가서 백 쪽에서 초반에 주도권을 가져가는 상황이 됐습니다. 자, 이유를 보시죠. 늘어가고 이 붙이는 수가 블루스팟입니다. 하지만 젖히고 젖힌 수, 이 수로는 오히려 그냥 여기를 하나 늘고요. 그냥 이을 때 이렇게 애초에 그냥 지키는 것보다 여기를 하나 붙여서 교환을 시켜두는 것이 중앙 쪽으로나 어, 교환이 나중에는 이렇게 안 될 가능성이 커서 이 교환을 필요하다고 에이아이는 느끼는 것 같습니다. 실전 보시죠. 여기 젖히는 거는 이 다시 대젖히는 수가 워낙 좋았고요. 이후에도 이 끊는 수로 인해서 국면의 주도권은 백이 오히려 좀 가져가다가 만만치 않은, 오히려 흑 쪽에서 확 풀린 모습이 됐습니다. 그냥 이어야 될 자리였습니다. 여기를 늘면 이곳을 하나 끊기는 게 워낙 아픕니다. 그래서 일로 이어야 되는데요. 두 칸 띱니다. 자, 여기서도 늡니다. 그럴 때 실전의 결과는 이곳을 끊는 것과 동일하게 된 겁니다. 실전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이곳 끊는 거는 공배이면서 중앙에 주도권을 내주는 수가 되죠. 한 칸을 띄어서 중앙을 침착하게 지키는 형태로 갔다면 백이 우세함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실전 가볼까요? 끊는 수로 인해서 있고 여기가 끊어져 있죠. 활용하고서 날일자가 워낙 대세점이라서 이 세 점이 굉장히 엷어졌습니다. 이 날일자도 이 급소를 맞는 순간에 백이 휘청휘청 하는 순간인데요. 이 장면에서는 입구자가 정수였다고 합니다. 날일자를 하나 교환해 두고 이후에 여기에 여지를 남겨둔 채 흑도 입구자를 두는 게 좋습니다.
한 칸 뛰면 붙여서 계속 노리는 거죠. 이 대마와 연관해서요. 밀고 하나 들여다보고 잇고 이런 정도까지의 진행인데요. 어, 지금의 형세는 호각입니다. 네, 백이 시작 확률보다 한 사 퍼센트 정도 떨어진 지금의 확률이 나오는데, 물론 뭐 시작 확률 뭐 백이 굉장히 높게 시작하죠. 일곱 집 반이라서. 그리고 또 원래 이제 시작할 때 뭐 한 집 반 정도 유리하니까요. 어, 지금은 정말 딱 오 대 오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행말을 하는 순간 이 통렬한 급소가 터집니다. 교환해두고 반격을 시도하는데요. 아래로 젖혀서 끊고 여기까지는 좋았습니다. 이 흑의 수법이 좋았는데요. 이 수가 결국에는 반대쪽을 이었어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맞게 되면 여기를 붙이는 수가 백의 입장에선 따끔합니다. 빈삼각으로 두면 당하고 날일자. 이 집을 확실하게 선수로 지었죠. 물론 두 점이 잡히긴 했습니다만 흑도 날일자로 뛰어나가서 타개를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흑 쪽에서 주도권을 완전히 쥐었습니다. 이 진행이라면 여기서 이 나간 수가 음, 에이아이 생각으로는 이 장면에서 늘었으면 이 수로, 여기를 늘었으면 국면이 주도권을 가져갈 수 있는 상황에서 약간 백쪽의 우세였다고 얘기합니다. 한 점을 잡을 수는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붙여나가는 진행이 될 텐데요. 음, 여기가 집이 이제는 안 났죠. 중앙도 아직은 흑이 좀 돌봐야 되는 상황이고요. 백이 늘었으면 백쪽에서도 충분히 둘만한 상황이었는데요. 백이 빈삼각을 두는 수가 실전에 이 붙임당하는 순간 사실상 대책이 없게 됐습니다. 여기 끊는 수와 돌파를 맛보고 있죠.
흑이 아주 무난하게 한 칸 띄고 잡아서 선수를 쥔 다음에 이 날일자로 이곳을 크게 가져가서는 여기서는 사실상은 흑적으로 많이 기운 상황이 됐습니다. 다가왔고요. 치받았을 때도 이제 넘어갔는데요. 한 칸을 띄어서 뚫리더라도 이런 식의 압박을 통해서 흑의 중앙을 좀 노리고 삭감하는 쪽으로 갔어야 그래도 백 입장에서 이유를 좀 볼 수 있었습니다. 자, 넘어가는 순간에 이 중앙이 워낙 커지고 있죠. 이 들여다본 교환으로 인해서 흑은 이곳을 끊어가는 수가 성립을 했고요. 백이 중앙의 교환으로 활용을 해보지만 여기를 나오는 수가 좋은 맥점이 됩니다. 뒤로 둘 수밖에 없는데요. 여기를 이렇게 두게 되면 줘야 될 때 여기를 하나 끊는 타이밍이 멋집니다. 받으면 밀고 나가서 패의 뒷맛을 남겨두고 다시 젖혀가서 이제는 네 점을 버리더라도 귀에서 워낙 크게 살았기 때문에 흑의 승세는 계속 유지됩니다. 실전에 이렇게 이제 활용을 당하지 않으려고 최대한 버텼는데요. 이제는 중앙이 위험해졌죠. 네, 부분적으로는 뭐 패의 형태가 났는데요. 여기서 이곳을 잇고 단수를 치고 뚫어버리는 순간에 패와 상관없이 예를 들어 여기를 열게 되고 받아야 되죠. 근데 이 형태는 여기가 사활이 걸리게 됩니다. 음, 살 수 없는 모습이죠. 결국 여기를 뚫리는 순간에는 더 이상 둘 수가 없게 됐습니다. 어, 오늘 바둑은 어, 초반전이 일단 굉장히 공부할 재료가 많이 나왔었고요. 이 중반전 재밌어질 만한 시점에서 이 백의 이 빈삼각으로 인해서 늘었다면 이 바둑은 굉장히 긴 바둑이었을 겁니다. 빈삼각을 두는 순간 이 붙이는 수를 허용해서는 사실상 그곳에서 승부가 결정된 바둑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하이라이트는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바둑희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